어, 다리살인데 여기 기름을, 껍질을 벗겨야 돼요. 그래야 깔끔한데 우선 껍질을 벗기겠습니다. 벗겨서
뼈 없이 손질된 어, 닭 다리살만 사면 좋은데요. 닭 다리 뼈가 있을 때는 잘 어, 다듬어서 사용하면 됩니다. 가위로 지방과 껍질을 제거합니다.
이거를 한번 씻어요.
우유에 담가 놓습니다.
양배추 한 사분의 일 통을요. 식초에 잠깐 담가 놓습니다. 테이블스푼
양념을 만듭니다.
네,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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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
음,
참기름 일 테이블스푼도 넣고요. 함께 저어서 준비합니다.
이렇게 해서 만들었습니다. 미리 만들어 놓으면 좋아요. 이렇게 미리 담가 놓은, 우유에 담가 놓은 거를
헹굽니다.
양념을 여기 껍질 제거한 닭에다가 반 정도만 넣어놓습니다. 재료를 다 씻어놨는데요. 어, 양배추는 두꺼운 거는 쓰지 않습니다. 떡볶이 사이즈 정도로 음, 그냥 큼직큼직하게 썰어줍니다. 떡볶이처럼 버리고요. 음, 이렇게 둥글게 잘라서 채 줍니다.
콩나물을 넣고요. 근데 요만큼 황장, 냉장고에 있는 황장을 한 번만 씻어서 넣고요.
국물 내는 다시 멸치를 통에 넣어서 국에 넣습니다.
다시마를 항상 이렇게 잘라서 넣어놓습니다. 이거를 살짝 헹궈서 넣습니다.
마늘 일 티스푼 넣고 끓일 때는 꼭 뚜껑을 덮어서 끓입니다.
아까 얹어놓은 국이 이제 다 끓었습니다. 소금 간을 합니다. 소금, 소금 간. 잘 맛이 안 날 때는요, 어, 이게 참치액인데요. 참치액을 한 숟가락 정도 넣어주면 맛있어요. 네.
기름 두른 팬에 양념한 닭 다리살을 먼저 넣어서 적당하게 익으면 야채를 넣습니다. 잘 익도록 뚜껑을 덮어 놓습니다. 반 남은 양념장을 다 넣습니다.
이렇게 저는 파를 미리 냉동에 잘라 놨어요. 그래서 <laughs> 파를 이렇게 넣고 저어요.
필요할 때 사용하기 너무 좋습니다. 모짜렐라 치즈가 어, 냉동실에 있어서 그것도 넣고요. 음, 깻잎도 넣어서 이제 드시면 됩니다.